내 마음의 주인은 나. 마음이 편안하다. 마음이 요동치면 나는 고요히 바라본다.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무의미한 소동이다. 나는 평화롭다. 내 마음의 주인은 나. 마음이 편안하다. 마음이 요동치면 나는 고요히 바라본다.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무의미한 소동이다. 나는 평화롭다. 내 마음의 주인은 나. 마음이 편안하다. 마음이 요동치면 나는 고요히 바라본다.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무의미한 소동이다. 나는 평화롭다. 내 마음의 주인은 나. 마음이 편안하다. 마음이 요동치면 나는 고요히 바라본다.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무의미한 소동이다. 나는 평화롭다. 내 마음의 주인은 나. 마음이 편안하다. 마음이 요동치면 나는 고요히 바라본다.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무의미한 소동이다. 나는 평화롭다. 내 마음의 주인은 나. 마음이 편안하다. 마음이 요동치면 나는 고요히 바라본다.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무의미한 소동이다. 나는 평화롭다.
내 마음의 주인은 나. 마음이 편안하다. 마음이 요동치면 나는 고요히 바라본다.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무의미한 소동이다. 나는 평화롭다. 내 마음의 주인은 나. 마음이 편안하다. 마음이 요동치면 나는 고요히 바라본다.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무의미한 소동이다. 나는 평화롭다. 내 마음의 주인은 나. 마음이 편안하다. 마음이 요동치면 나는 고요히 바라본다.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무의미한 소동이다. 나는 평화롭다.